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예. 오, 이거 약간 팬미팅 분위기 조금 나요. 뭔가 우리가 나중에 되게 유명해져서 일본에서 팬미팅을 한다, 뭔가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대구에서 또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 저희가 또 단독 공연할 때 대구로 왔었죠. 네, 그때 여기만 오셨구나, 여기가. <laughs> 네, 근데 아무튼 네, 감사합니다. 저희 뭐 지금 굉장히 많은 걸 계획하고 있어요. 네, 오늘 시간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뭐 천천히 뭐 사람 사는 얘기도 하고.
이게 우리가 원래 하고 싶었던 게 토크 콘서트를 되게 하고 싶었잖아요.
사실 그래서 뭐 아까 오면서 별의별 얘기 좀 다 해봤어요. 뭐 한 명을 뽑아가지고 그 사람 고민을 좀 들어주고 우리가 해결도 좀 해주고. 또 요즘에 그 유행하는 거 있잖아요. 그린라이트라고. 네. 자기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는데 아니면 여자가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나한테 했다. 이게 청신호일까요? 아니면 적신호일까요? 네.
그거구나.
이런 것도 확실하게 할 수 있죠. 네. 정말 가감 없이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네, 그 오늘 고민 있으신 분 계세요? 손 하나, 둘, 셋! 와우.
아, 네, 여러분 고민이 그렇게 많은데 여기 어디 오셨어요? 아, 대단한데?
뭐라고요?
뭐야? 먼진이야? 오전징징이야 뭐야?
자, 저희가 토크 콘서트라는 얘기를 하자마자 벌써 일어나서 얘기하는 분이 계셨어요.
네.
<laughs> 그렇죠?
저희가 얘기하는 건 여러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헷갈리지 마세요.
미리 말씀해 주세요. 손 드시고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 먼저 손을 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다음 곡 일단 들려드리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다음 곡 그냥 들려드릴게요.